2차 전투 비극의 잉태. 1592년 10월 6일간에 걸친 7차례의 전투 끝에 후퇴한 일본군에게 진주성 대첩의 패배는 뼈아픈 기억이 됐다. 파죽지세로 한반도를 휩쓸던 일본군의 진군은 금이 가기 시작했다. 바다에서 이순신에게, 육지에서 진주대첩의 큰 패배와 의병들의 활약에 의해 전투의 양상은 조금씩 달라졌다. 진주대첩은 임진왜란 3대 대첩의 하나로 꼽힌다. 진주대첩에서의 충격적 패배는 전쟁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반드시 극복해야 할 목표로 진주성을 각인시켰다. 그해 12월 명나라가 임진왜란에 참전했다. 진주대첩으로 큰 패배를 맛본 일본군의 보급로는 길고 위태로워졌다. 길어진 전쟁은 혹독한 조선의 겨울을 맞았다. 명나라의 합세로 반격이 가해지기 시작했다. 명나라 동정제독 이여송이 원군 4만 3천 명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너왔다. 전쟁은 1593년 계사년으로 접어들었고 이여송의 명나라 군대는 조선군과 합세하여 1월 6일부터 9일에 걸친 전투 끝에 평양성을 탈환했다. 진주대첩 등으로 보급이 끊기면서 평양성에 고립됐던 일본군은 퇴각하기 시작했다. 2월 12일에는 전라 순찰사 권율이 지금의 경기도 고양시의 행주산성에서 일본군을 또 한 번 대파했다. 임란 3대 대첩 중 하나인 행주대첩이다. 일본군은 서울까지 밀려나면서 강화교섭에 나섰다. 4월 18일 서울을 내준 일본군은 부산을 향해 남아있다. 후퇴에 전념하는 듯 했던 일본군에게는 다른 계획이 있었다. 바로 진주성 공격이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2월 27일부터 수차례 진주성 공격 명령을 내렸다. 4월 17일 가토 기요마사에게 보낸 도요토미의 명령은 진주성을 공격해 모조리 토벌하고 한 명도 남기지 말고 도살할 것이라는 광기에 가까운 내용이었다.
1차 진주성 전투의 참패에 대한 복수심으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진주성 2차 전투를 끝내 일으켰다. 후퇴하던 일본이 전 병력을 동원해 진주성을 다시 치려하자 강화 협상에 나섰던 명군은 깜짝 놀랐다. 명군은 진주성 공격을 중지할 것을 요구했으나 일본은 이를 무시했다. 주목할 점은 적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강화 협상에 나선 명의 사신 심유경에게 진주성을 비울 것을 통지했다는 점이다. 선조실록 7월 10일의 내용을 보자. 최경회가 외적의 진주 공격을 알리는 심유경의 전첩 내용을 보고한 것이다. 행장이 본부를 보고 말하기를 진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공격의 예봉을 피하게 하라. 공격하는 일본군도 성이 텅 비고 사람이 없는 것을 보면 즉시 철병하여 동쪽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였다고 전했다. 행장 고니시 유키나가는 명의 사신 심유경에게 왜 이렇게 말했을까? 진주를 함락하면 더 이상 공격 목표가 없다. 성을 비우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다. 성만 비우면 더 이상의 공격 없이 물러나겠다는 것이다. 그토록 정복하고 싶어하던 진주성이었다. 이런 말을 흘린 것에는 다른 복심이 있을 것이 분명했다. 흘려준 말이라 할지라도 일본군을 대표하고 강화협상에 나선 행장이 협상 상대방에게 이 같은 말을 했다는 것은 다분히 의도적이다. 계산된 언행일 수 있다는 것이다. 우선 성을 비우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심유경이 고니시로부터 성을 비우라는 말을 듣고 조선군의 도원수 김명원에게 통지한 것은 기록에는 5월 24일이다. 당시의 연락체계를 고려했을 때 진주성을 비우는 문제를 조정에 보고하고 논의를 거치는 것은 시간적으로 불가능했을 것이다. 실제로 일본군은 그해 1월 말경부터 진주를 공격하기 위해 밤낮으로 군사훈련을 하는 것이 탐지되어 왔다. 성을 비우면 철병하겠다는 말을 흘렸지만 이미 6월 15일에 대군을 이끌고 김해와 창원을 경유해 진주성으로 진격하고 있었다. 실제로 성을 비우는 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다. 진주성이 어떤 성인가? 호남의 길목이자 지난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곳이다. 조선군의 힘으로 일본군을 막아낸 곳이다.
진주성은 임진년 왜란에 있어 승리의 상징적인 곳이었다. 대첩을 승리로 이끈 후 진주성 안에는 전투를 대비해 적지 않은 군량미가 비축돼 있었다. 경상도와 호남의 의병들도 진주성을 통해 일본군의 배후를 공격했다. 그런 진주성을 포기한다는 것은 조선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이다. 고니시 유키나가의 성을 비우면 철수하겠다는 말은 실은 연막작전을 펴서 명군의 적극적인 개입을 차단하려는 목적이 더 컸을 것이다. 실제 명군은 이후 진주성이 포위되고 조선 정부의 지속적인 출병 요청이 있었지만 끝내 응하지 않았다. 명나라의 이런 무책임한 태도는 진주성 2차 전투에 크게 영향을 미쳤다. 평양성을 수복한 후 조선군의 의지대로 남하하는 일본군을 맹렬히 추격하고 견제했더라면 적들은 제2 진주성 전투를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을 것이다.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의 제해권을 장악당하고 진주대첩에서 막힌 호남 진출 등으로 길어진 보급로는 일본군의 전황을 위협하고 있었다. 평양성에서부터 후퇴해 내려온 일본군은 안전한 퇴로 확보를 위해 전투보다 강화교섭을 이어나갔다. 명나라와 강화교섭을 하면서 안전한 경상도 해안까지 타격 없이 후퇴하려는 책략이기도 했다. 조선의 반대에도 강화협상에 적극 나섰던 명군은 성만 비우면 된다는 일본군의 술수를 조선에 그대로 전달하며 거들었다. 선조실록에는 진주성 함락 직후 선조가 진주성이 화친을 주장한 명예사신 심유경 때문에 함락당하였으니 격분함을 견딜 수 없다. 심유경이 화친을 주장하여 이를 그르친 내용도 언급하라. 명예조정에 그의 잘못을 알려라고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당시 명군의 잘못된 판단이 사실상 2차 진주성 전투를 야기했다는 조선 조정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대목이다. 명나라가 개입했음에도 정복야욕을 버리지 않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였다. 일본군이 한반도에서 전쟁을 계속 이어가려면 호남의 곡창지대를 반드시 손에 넣어 병참기지를 확보해야 했다. 일본군은 호남 진출과 1차 전투의 복수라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진주성을 노리고 있었다. 성을 비우면 물러나겠다는 일본의 말은 애초부터 믿을 수 없는 말이었다.